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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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간이 임박했습니다. 이 땅에 자유와 독립을 주소서. 이 소녀에게 용기와 힘을 주옵소서.
꿈 많고 총명하며 웃음 많던 소녀 유관순 열사는 빼앗긴 나라를 보며 항일 사상이 싹 텄고 민족의 국권 회복을 위하여 혼과 마음을 불태울 이념과 정신이 싹트게 되었던 유관순 열사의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천구백이 년 십이월 십육일 음력 십일월 십칠일 유관순 열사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 용도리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유관순 열사 생가는 사적 제이백삼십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초가집의 본채와 부속사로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에 복원하였으며 생가 옆에는 동생 유인석이 살았던 관리사와 유관순 열사가 다녔던 매봉교회를 비롯하여 유관순 열사를 기리는 기념비가 있습니다. 생가 안방에는 아우내 독립만세운동을 논의하는 모습을, 건너방에는 태극기를 제작하는 모습을 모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숨결을 느끼며 생가를 돌아보고 매봉산 자락을 돌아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위치한 유관순 열사 기념관으로 향했습니다.
유관순 열사 사적지에 위치한 추모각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 충청남도 기념물 제오십팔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유관순 열사의 애국 정신을 추모하고 아우내 독립만세 운동에 빛난 얼을 기리기 위해 건립하였습니다.
화강석의 기단 위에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 단층 맞배 지붕 목조 건물이며 주위에는 담장을 두르고 정면에 산문을 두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십오일 열다섯 평에서 이십육 평으로 증축하였고, 이곳에서 매년 순국일에 추모제를 거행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표준 영정 제칠십팔 호 유관순 열사의 표준 영정은 견본 채색 전신 좌상으로 청순하고 진취적이며 애국심에 불타는 항일 민속 소녀의 모습으로 새롭게 제작하여 이천칠 년 추모각에 봉안하였습니다. 이어 학당 현 이화여고에 다니던 중 서울에 삼월 일일 만세운동에 참여했고, 이후 고향으로 돌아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삼천여 군중이 참여했던 호서지방 최대의 독립만세 운동인 아우내 독립만세 운동을 주도하였습니다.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공주 지방법원 재판에서 오 년형을 선고받았고, 항소하여 경성복시 법원 재판에서는 삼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어 옥중 생활을 하면서도 끊임없는 만세시위 운동을 하였으며, 그 과정에서 갖은 폭행과 고문에 시달렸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 유관순 열사는 일제의 계속되는 고문으로 어두운 감방에서 순국하셨습니다. 정부에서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일일 대한민국 건국 공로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서하였습니다.
일제 강점기 아우내 삼 일 만세운동을 주도한 독립운동가 유관순 열사는 일제에 체포되어 잔혹한 고문으로 열여덟 살 어린 나이에 순국하셨으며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지금도 들리는 듯합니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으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